홍성 예산 출신의 강승규입니다. 우선 추경안 중 재해재난 부분인데요. 이번에 영남 산불을 계기로 좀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하다. 특히 헬기 부분에 있어서 산불 진화에 중요한 장비인데도 불구하고 기기가 노후화됐거나 이번에도 효과가 없었다. 근데 헬기 부분에 대한 보완도 필요하지만 드론 등에 대해서 왜 고민하지 않았을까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짚어 산불 진화 특화 드론을 좀 개발하고 여기에 AI 등을 접목을 시키고 IoT, 사물 인터넷 등 화재의 인지부터 또는 그 진압, 그 효율적인 관리 방법 등에 있어서 획기적인 전환이 필요하지 않은가 생각하는데
드론과 관련된 거는 요번에 추경 예산안에 이제 반영이 돼 있습니다. 근데 기존에도 한 400도 정도 산불뿐만이 아니고 병해, 산림 병해충, 산사태 피해 R&D 쪽에 포함시켜서 지금 연구 중입니다.
서둘러야 되지 않느냐 이런 얘기죠.
예, 알겠습니다.
지금 이 국토부라든지 같이 해야 되지 않나, 이거를 종합적인 대책으로 세워야 되지 않습니까?
일단은 도입을 하고 그 다음에는 자체 국산 개발하는 거로 빠른 속도로 세계적인 수준을 따라잡고 더 나아가는 그런 드론 강국으로 나가도록 노력.